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6살이고 자녀 2명을 키우고 있는 남자입니다. 처음 제 아내를 만난 게된건 제가 29살 때입니다. 재수를 하는 바람에 늦게 대학교를 졸업을 했고 저는 생애 첫회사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 아내는 회사에서 비품과 영수증 관리를 도맡아 하던 계약직 사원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아내는 저에게 자꾸만 마실 거를 건네주는가 하며 퇴근하면 자신이 맛있는 걸 사주겠다고 말을 걸었었죠. 하지만 그때 당시 저는 만나고 있는 여자친구가 있어서 정중하게 거절을 했죠. 그렇게 시간은 빠르게 지나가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여자친구의 생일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고 저는 몰래 이벤트를 준비하려고 여자친구의 원룸 자취방으로 찾아갔습니다. 그날은 여자친구가 친구들과 생일파티를 하고 들어온다고 했기에 아무런 생각도 없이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갔는데, 여자친구는 어떤 남자와 단 둘이서 바람을 피우고 있더군요. 저는 평소에 자존심이 너무 센 성격이었기에, 그냥 별말 없이, 준비했던 선물을 집 안으로 집어 던지고는 뒤돌아서서 나와버렸습니다. 뒤에서 여자친구의 목소리가 들렸지만, 저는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정말 서로 좋아했고, 충격적인 그 상황에 힘들지 않았다면, 거짓말이겠죠. 하지만 도저히 용서를 할수 없었기에 모든 연락을 피하고 저 혼자서 그 상처를 묵묵히 견뎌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렇게 힘든 걸 아는지 모르는지 계약직 사원이었던 아내는 제게 매일같이 호감을 표시하더라고요. 사실 저는 아내에게 관심이 없었습니다. 외모는 평범하면서도 귀여운 편에 속했지만 여자에 대해 진절머리가 났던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거절을 해도 계속해서 제게 달라붙길래 그냥 퇴근하고 술이나 한잔하자고 말하게 되었죠. 그날 일기를 들어보니 아내는 가정 환경이 썩 좋지가 않았습니다. 돈을 벌어서 혼자 계시는 어머님과 어린 남동생의 뒷바라지를 하고 있다더군요. 물론 저보다 어린 나이에 기특하게 열심히 사는 모습이 좋아 보였지만 그저 그런 마음일 뿐 아내에게는 전혀 마음이 가지가 않았습니다. 그렇게 퇴근 후 술을 마시는 게몇 번이 반복되다 보니 점점 외로워져서 정신을 놓은 건지 아내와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날 이후로 사귄다고 말만 하지 않았을 뿐 다른 연인들처럼 데이트도 하고 사귀는 것과 다름이 없었죠. 그렇게 몇 개월을 지내다 보니 새벽녘에 전 여자친구에게서 연락이 오더군요. 사실 시간도 많이 지나게 되어서인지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하게 되었고 결국에는 헤어졌던 여자친구와 다시 만남을 가지기로 했었습니다. 그로 인해 퇴근 후 데이트를 하던 아내에게는 이제 서로 신경 쓰지 말고 남남처럼 그냥 지내자라고 말을 해버렸습니다. 하지만 다시 만났던 여자친구와는 며칠도 채하지 못해서 다시 끝이 나고 말았죠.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지만 만나면 만날수록 그때 있었던 일이 자꾸만 떠오르더군요. 더 오래 만나다가는 제게 의처증이 생겨나버릴 것 같고 상상만 해도 견딜 수가 없어서 또 다시 헤어짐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그러던 중 저녁 늦게 지금의 아내에게서 갑자기 연락이 왔습니다. 한참을 아무 말 없이 망설이더니 임신을 했다고 말하더라고요. 사실 그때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많은 생각이 들었죠. 정말 임신을 한게 맞는 건가? 나를 붙잡으려고 지어낸 이야기가 아닐까라고 생각도 했고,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확실하냐고 물었더니 확실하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그때 당시 아내에게는 정말 몹쓸 짓을 많이 했습니다. 물론 어린 나이는 아니었지만 갑작스러운 상황에 어떻게 이걸 해결해야 할지 몰라 저는 무작정 아내를 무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지금 생각해봐도 제가 너무 무책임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매일같이 울고불며 이야기를 했지만 저는 끝끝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모르 새로 일관했었으니까요. 그리고 눈물만 뚝뚝 흘리는 어린 아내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도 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지나갔고 아내는 마침 계약직 날짜가 종료되어서 회사에 더 이상 나오지 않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그때는 저도 모르게 안도감이 먼저 들더군요. 이제는 다시 방석에 앉아 있을 필요도 없겠구나 하면서 말이죠. 정말 지금 생각해도 저는 천하의 나쁜 놈이었습니다. 아무튼 그날을 잊고 나서는 멘탈이 제대로 잡혀지지가 않았죠. 그러다 어느 날 친형과 술을 먹게 되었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결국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친형은 제게 욕부터 하더라고요. 결국에는 부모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집에서는 난리가 났었죠. 아버지께서는 남의 자식 망쳐놓고 뭐 좋은 일 있다고 매일같이 술이나 마시고 다니냐고 엄청 화가 나셨습니다. 어머니와 친형까지 저의 행동에 엄청나게 비난을 했었고 부모님께서는 집에 한번 데리고 오라고 하셨고 저는 또 모르쇠로 일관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형은 제 휴대폰 연락처를 뒤지게 되었고 아내의 연락처를 알아내어서 저를 제외한 가족들이 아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고는 며칠 뒤에 저는 모르게 아내를 집으로 부르셨습니다. 저는 당연히 아무 생각 없이 친구들과 술을 마시고 늦게 집으로 들어갔는데 제 아내가 집에 와 있어서 정말 얼마나 깜짝 놀랐는지 모릅니다. 일단 어쩔 수 없이 저는 아내와 나란히 부모님 앞에 앉게 되었고 부모님께서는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고 화를 내셨습니다. 저는 그냥 술김에 짜증도 나고 이 상황을 빨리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컸습니다. 그래서 홧김에 저는 그냥 결혼할 테니까 더 이상 좀 그만하라고 앞으로 이 문제로 알가불가하지 말아달라고 말했습니다. 솔직히 홧김에 그런 말을 하긴 했지만 당연히 그때 당시 저는 이 말을 한다고 해서 정말 결혼할 생각은 없었습니다. 부모님 역시 그러라고 말씀하실 일은 절대 없다는 확신에 차서 한 말이었죠. 하지만 예상외로 아버지께서는 그때그 자리에서 또박또박 말씀하시더군요. 그러면 지금 찾아본 부모님이랑 조만간 만나서 이야기를 하고 싶으니 부모님이 시간 되실 때 자리를 한번 마련해보자고 하시더군요. 이때 당시도 설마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술에 취해서 그냥 대충 상황을 정리하고 얼른 일어나서 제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렇게 아내는 집으로 돌아갔고 저는 술이 점점 더 올라오다니 제게 말도 없이 집에 찾아온 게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새벽 늦은 시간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이란 욕을 다하면서 막말을 엄청 쏟아냈습니다. 아내는 저희 부모님이 비밀로 하라고 해서 미리 말 못했다며, 그저 미안하다고 울기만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날 이후로는 부모님과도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부모님께서도 저를 없는 사람 취급하시더군요. 그러다가 며칠이 지나서 신형이 제게 얘기 좀 하자고 부르더군요. 무슨 일인가 싶어서 형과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 부모님께서 아내분 어머님을 만나 뵙고 왔다는 이야기를 제게 해주더라고요. 오늘 가보니 그쪽 상황이 많이 힘든 걸 알게 되었답니다. 얘기를 해보니 아내가 벌던 돈들은 전부 처가댁에 장모님과 처남의 생활비로 다 들어갔었고 지금까지 아내가 모아놓은 돈도 없다고 말하더군요. 그쪽이 형편이 좋지 않아서 당장 혼수조차 부담하기가 힘든 상황이라며. 제게 어떻게 하려고 이런 일을 벌인 거냐고 묻더라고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속으로 만세를 불렀습니다. 이제 부모님께서도 이 결혼을 포기하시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리고 그때 당시에 저도 취직을 한지 얼마 되지 않았었기에 모아둔 돈이라고는 고작 천만원가량 밖에 없었거든요. 하지만 보수적인 성격이었던 저희 부모님은 고집을 꺾지 않으셨습니다. 결혼식이야 가족끼리 조촐하게 치르면 되는 거고 집 문제야 본가에서 같이 살면 다 해결되는 문제니 뭐가 문제냐며 제 기대를 꺾어버리셨습니다. 결국 순식간에 결혼 날짜를 잡게 되었고 일정대로 척척 진행이 되더군요. 저는 그때부터 너무 당황했고 속이 타들어갔습니다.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았던 여자랑 결혼을 해서 평생을 함께할 생각에 암담하더군요. 그리고 부모님의 고집만 내세우니까 점점 화가 나서 크게 대들기도 했습니다. 제 앞으로의 인생이 달린 문제인데 왜 이렇게 무책임하게 진행하냐고 화를 냈죠. 그러자 부모님은 네가 저지른 문제는 성인이 된 네가 책임지는 게 맞는 거고 네가 결혼한다고 하지 않았냐고 대묻자 저는 할 말이 없어졌습니다. 그냥 그때 당시에는 모두가 저를 망치게 만들려고 하는 것만 같아서. 사소한 거 하나하나 다 마음에 들지 않았고 고슴도치처럼 모든 게 날이 서서 삐뚤게 느껴졌습니다. 아내에게도 못된 말을 계속했습니다. 이따위로 억지로 결혼한다고 달라질 것 같냐며 나를 만나봤자 돈도 없어서 아무것도 못해줄 거고 시집살이가 그렇게 호락호락할 것 같냐고 말했습니다. 그리고는 정말 너한테 잘해줄 자신이 없으니까 고집 피우지 말라고 했죠. 하지만 제가 그런 말을 할 때마다 자신이 더 잘하겠다며 말하는데 너무 답답하고 그 상황이 싫었습니다. 심지어 친한 친구놈들 몇몇 과도 술을 먹다가 이 이야기가 나오면 친구들은 온갖 욕을 제게 했죠. 그래서 점점 이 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고 결국 제 책임을 통감하고 모든 사람의 뜻대로 그냥 결혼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삐뚤어져 있었던 저는 그렇게 마음을 먹고도 막말을 입에 달고 살았죠. 부모님께는 잘살 자신이 없으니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거라는 기대는 하지도 말라고 했고 아내에게도 늘 차갑게 몹쓸 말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좋아서 한 결혼도 아니었으니 신혼 생활은 말할 것도 없었습니다. 신혼 여행은 해외여행은 커녕 국내에 있는 흔한 여행지로 갔습니다. 심지어 그곳에 가서도 아내는 내팽겨 쳐두고 혼자서 이곳 저곳 돌아다녔고 거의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일상 생활을 하면서도 퇴근하고 집에 들어오면 게임을 하거나 TV를 보면서 지낼 뿐 아내와는 일상적인 대화는 나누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주말이나 노는 날에는 저는 항상 밖에서 친구들과 놀고 술을 먹다가 들어오곤 했죠. 평범한 부부들은 아내가 아기를 가졌을 때 극진히 대접받는다고 하지만... 저희 부부는 그렇지 못했기에 제 아내는 그런 대접은 전혀 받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제 눈치를 보느라 뭘 먹고 싶다라는 이야기조차 단한 번도 한 적이 없었죠. 그렇게 아내는 제게 불평이나 불만을 전혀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묵묵히 혼자서 어머니와 집안일을 했죠. 하지만 저도 사람인지라 마음이 안 좋을 때도 있었지만 자존심 있을 때 없이 너무 강한 나머지 그러게 내말 듣지라는 생각으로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새벽에 예정보다 진통이 일찍 와서 정신없이 산부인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남들과 달리 하루가 꼬박 넘어가게도 출산이 되지 않아서 슬슬 걱정이 되었지만 결국에는 고생고생 고생 끝에 어렵게 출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출산 후 지쳐 누워있는 아내를 보고 있는데 저도 모르게 갑자기 울컥해서 눈물이 나더군요. 힘없이 늘어져 있는 모습에 뭔가 모를 마음이 들었죠. 하지만 쓸데없는 자존심에 그 눈물조차 보이기 싫어서 그냥 문 밖으로 나가버렸습니다. 그날 장모님과 처남이 아내의 손을 꼭 잡고 있을 때도 저는 아내의 손을 잡기조차 겁이 나더라고요. 제가 무슨 자격이 있어서 그 손을 잡을 수 있을지 그냥 무심한 척 수고했다는 말 한마디를 남기고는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날 이후로는 제 아내에게 미안한 마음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언제나처럼 무뚝뚝하게 아내를 대했지만 마음은 그렇지 않았죠. 예전과 달리 미안한 마음이 생겨났었고 그동안 미안했다는 말 한마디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렇지만 왠지 모를 쓸데없는 생각에 아무런 말도 하지 못했던 거죠. 그러다 어느 날제 어머니께서 간이 좋지 않으셔서 계속 정기 검진을 받고 계셨는데 결국에는 이게 점점 상황이 악화되었습니다. 병원에 입원하셨을 때 친형과 어머니 그리고 아내가 번갈아가면서 병실을 지켰습니다. 전 휴일에만 병실을 지켰고요. 자녀를 낳아서 키우고 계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새벽이고 낮이고 아이가 잠도 안 들고 울고 할 때마다 아내는 잠이 들지 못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애를 봐주고 하지도 않았으니까요. 그렇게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병실에서 간호를 했으니 그 피곤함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을 거란 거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조차도 따뜻한 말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병실에 있던 다른 분들조차 며느리가 진짜 현현하며 저한테 장가 잘 갔다는 칭찬을 할 때도 아무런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입이 두 개라도 할 말이 없는 건 당연했던 거죠. 다행히 수술은 잘 되었고 어머니께서 태어나시기 전까지 아내는 그렇게 육아와 병간호를 했습니다. 어머니가 몸이 괜찮아지시고 집에 오셨을 때 부모님께서 물려받은 땅을 팔았다며 1억 5천만원을 주셨습니다. 근처 전세라도 얻어서 이제 분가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내는 한사코 괜찮다고 말하는데 저는 그러자고 했습니다. 사실 이때 그러자고 말을 한건 아내에게 미안한 마음이 너무 커서였습니다. 아무래도 시부모님이랑 같이 사는 것보다는 그래도 무뚝뚝한 남편일지라도 아들과 셋이서 사는 게 나을 거라고 생각했죠. 부모님은 당연히 그렇게 하라고 하셨고 아파트로 전세를 하나 구해서 분가를 했습니다. 거의 말도 안 하고 했지만 간간이 아이도 같이 봐주고 이사하고 처음으로 레스토랑을 갔는데 맛있다고 웃으며 말하는 아내를 보면서 이때부터 정말 마음이 울컥해서 눈물이 날 뻔했죠. 그래서 그날 이후로 저는 변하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연애도 저와 제대로 해보지도 못하고 아이를 가졌을 때도 대접 한번 제대로 해주지 못했던 생각이 났습니다. 그리고 시집살이와 시부모 병간호까지 해왔는데 이제 와서 돌이켜 생각해보니 그 흔한 레스토랑 한번을 같이 와 보지를 못했더라고요. 미안하고 너무 미안했습니다. 비록 무뚝뚝하게 말하고는 했지만 이때부터는 그래도 나름대로 다정하게 대했습니다. 그러다가 장모님께서도 평생 겪고 계신 질환으로 많이 아프시기도 했고 처남도 중학생이라서 아내는 간간이 처가에 들려서 집안일을 돕고 집에 들어오고는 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장모님께서는